네 개요.
네.
아하, 비슷할 뿐이다.
지금 로봇을 이용해서 코딩하는 보드게임의 이미지는 거의 이거랑 비슷해요.
이거랑 틀려.
사각형 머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면
이게 유럽 연합에서 나온
그지?
방금 봤어.
이런 식으로 주고
이런 식으로
맞을 뻔했어.
이런 식으로
유럽 연합에서 23개국이 모여가지고 코딩 주간 한다고.
저 했어요. 바꿔봤어요.
생명의 위협 방금 느꼈지.
깜짝 놀랐어요.
그럼 무섭다니까 저 쌤이.
이렇게 무섭게 하나 한 걸음 한 걸음 와. 한 걸음 한 걸음 와.
아, 이거.
<laughs> 멍석이라도 깔아야 되나? 그림 깔면서.
우리예요. 방금 갖고 왔어. 아, 벌써 다 했어요?
방금 갖고 왔어요? 저예요?
이제 익숙해지니까 빨리.
우리 여기 안 했어.
했다. 갖고 왔다.
안 했잖아.
방금 또 했어.
네, 여기 저하고 여기 안 했어요 아직.
여기라고. 응.
<laughs>
<laughs> 전 끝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맞죠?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와서
오, 반대로 돌아야 돼.
망했다. 낙장불입. 낙장불입.
낙장불입 끝났어?
잡혔네.
몰라요. 근데 몰라요.
잡혔네.
좌회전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끝났어요.
아, 좌회전 이렇게 손을 하세요.
저요.
저 뒤돌아볼 거예요.
아니에요.
뒤돌아도 소용없어. 뒤돌아도 소용없어.
너무 착해서.
내가 게임을 잘못했어.
착해서. 근데 배운다라고 생각하시고.
아, 아쉽다. 하나 잡았으면 되지 뭘 또 하나까지 잡아서.
그러네.
열심히 지나쳐. 그래. 여기 안 끝날 것 같아. 다음 게임 하죠.
계속 갖고 간대.
한 개씩 가져가시겠어요?
아, 그래요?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에요.
아, 저 안 가져가도 돼요.
농담이에요.
전혀.
농담이에요.
아,
아니요.
하세요, 빨리.
그러면 주는 걸로 하고, 예.
네네네.
네.
네네네.
체험해보라고 주는 거니까.
네, 그래서 네.
이겼어, 선생님.
네.
예, 그러면
이겼어, 이겼어.
네.
이겼어요. 예.
이겼어.
<laughs> 이거 코팅해서 쓰면 많이 불편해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코팅 말고 그런 거 없나요?
그래서 5,000원짜리가,
비닐로 되어 있는 종이 중에 그런 게 있기는 한데 저기 제가 가져갈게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저는 아니에요. 저 괜찮아요. 저 필요, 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속 앉아 계세요.
아, 진짜.
예. 그래서 요게 나왔어요. 이게, 예, 그 로보터틀 있죠.
아.
구글에서 나온
또 주고 간다.
로보터틀하고 여러분이 방금 유로 코딩 주간 그거를 합치고 제 상상력을 동원해서 5,000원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요즘 7,000원에 팔아요. 근데 해보면 아 하고 느껴질 겁니다. 지금 요거는 로보터틀에서 착안한 거고, 그리고 요거는 유로 코딩 주간 그거에서 만든 걸로 착안한, 예.
새 거네요.
이긴 팀이 또 가져가는 걸로.
아, 이긴 팀이 아니라 제가 처음에 선물로 준 거죠. 예. 이거 국민대에 놓을까요?
네.
예. 체험하고 국민대에다 놓겠습니다. 다음 학기는 이제 다음에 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후배들을 여러분이 알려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르쳐주는 걸로. 그리고 얘를 섞는데 점프는 두 칸 갑니다. 오른쪽 왼쪽 똑같고 점프는 두 칸 가고 직진 똑같고 그리고 불이 있어요. 불은 물로 바꿀 수 있어요. 불은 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불은 물로 바꾸고 한 칸을 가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점프만 두 칸이고 불은 물로 바꾸고 한 칸을 갑니다. 장애물을 한 개씩 넣으세요. 그리고 하얀 위치에다가 본인이 원하는 로봇을 놓습니다. 가만히 보면 이 지금 교재가, 잠깐만요. 교재가
방향은 또 잘 봐야 돼. 왼쪽으로
맞아.
근데 이거 방향이 어디?
얘가 지금 순차 로봇이에요.
이거는 화살표가 있네요.
예.
아, 그러네.
얘 계단이 있죠. 순차 로봇.
여기 순차 로봇.
아, 저는 지금
얘가 함수 로봇, 그 다음에 얘가 조건.
우리 여기로 시작하자.
어, 진짜 아니에요, 선생님 여기서
그 다음에 방향을 하시고
약간
출발은
이 설명서
<laughs> 아,
맞아.
출발은 여기 세모.
여기에요, 무조건.
지금 우리는
여기는 뭐지? 여기는 뭐지?
여기 이거를 가지고 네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아,
1번, 2번, 3번, 4번을 할 수 있는데
선물 계단이네.
아.
우리는 종합게임을 바로 넘어 네 번째를 할 겁니다.
이거 아닌가? 자기 색깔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선물을 자기 색깔.
어떤 거를 선물을 먼저 가져가는 게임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선물 없이 상대방 로봇 잡기를 하겠습니까?
선물이요. 선물.
선물 한번 해봐.
희한하게 애들은 선물을 좋아하는데 저는 종합게임에서 유로 코딩 주간처럼 상대방 로봇 잡기를 했어요. 왜냐면 선물만 보잖아요. 근데 이게 그게 없어요. 근데 상대방 로봇은 상대방 도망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 둘 다 해볼까요?
네.
아니, 그냥 한 번만 해.
잡으면서 선물 가져가기.
아니 방금 사람 잡기 했으니까.
반복만 한 번. 잡기 했으니까 선물 한번 해.
선물은 금방 끝날 텐데. 그러면 요거를 몇 장씩 가져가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잊어먹었어요.
저희가 마음대로 했죠. 몇 장씩.
3장씩이네요.
세 장씩.
예.
한번.
근데 5장으로 하겠습니다.
다섯 장이요?
예, 속행을 위해서.
오, 저거를 왜 거길 들였는데?
왜 여기서 가져가지?
이거 순서가 중요한데.
요거 물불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게.
물불은 하지 않을게요. 그냥 불은 한 칸.
그러면 불 카드는 어떻게 해요? 한 칸으로.
예, 전진 한 칸.
이거 잘 안 섞인 거 아닌가요?
안 섞였네요. 직진만 나왔네요.
안 섞인 것 같아요.
그냥 괜찮아요.
그래, 어쩔 수 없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다시 섞겠습니다.
다시 잘했어.
되게 손이 이상해.
아니.
자, 선생님 괜찮죠?
아, 저 진짜 좋은데.
난 좋은데 왜?
알겠습니다.
난 좋은데.
<laughs>
여기만 왜 그러죠?
저기 자리가 안 좋아.
여기는 좀 여기다 놔야 되겠어. 여기다 놔드릴까요?
계획적이었지.
아니 아까 우리 준 거 이상했다니까 카드.
전문가가 섞어봐.
분명 한 번 더 섞었는데.
오.
오, 잘했네.
위에서만 이렇게 하시고.
오.
어,
오.
어디 볼까요? 다양한지?
오. 진짜 다양해요?
더.
다양해. 완전 다양해.
오.
별 차이 없다.
별 차이 없다.
근데 안 좋아. 다양해서.
아, 그래도 다양하다.
어디부터 할까요?
저기 빨간 것도 하나.
빨간
아까 여기서부터 하시죠.
네.
네.
몇 장까지?
네, 똑같아요. 원리는 똑같아요. 네, 원리는 똑같아요. 왜냐면 로보코드 저걸 보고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원리는 똑같아요.
빨리네.
어떻게 자꾸 옆에서는 계속 끝내지. 알려줘요.
이거 하고
예, 그렇죠.
아.
유치원 애들이 이걸 해야겠네.
왜 이거를 했어? 왜 저거를 했어? 어? 저기로 가, 아, 저기로 가야 되니까.
했어요?
저는
움직여야지 얘
여기
옮겨요.
옮겼어요?
왼쪽.
근데 방향, 예. 예.
저 왼쪽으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이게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어떻게 할 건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앞으로. 그래서 네, 이렇게.
해야지 이게 어딘지 순차.
아, 그렇게 해서 요거 하나?
네.
우리 갈게요.
그래서 제가 카드가 5개 가지고
점프. 점프.
예.
아니 이거 안
이거는 얼음이 없잖아.
한 칸, 그냥 한 칸.
얘 있으면 앞으로 못 가는 거예요?
네.
앞으로 한 칸 못 가.
오, 이거 그래서 애들이 좋아했구나. 상대방을 막을 수가 있으니까.
아.
아니, 저는 왜 애들이 선물을 좋아할지 이해가 안 갔어요. 로봇 잡기가 재밌을 텐데. 아.
막을 수가 있겠구나.
이건 지금 잡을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잡는 건 아니죠. 선물 잡기.
오른쪽 오른쪽. 어디로 가?
오케이.
어디로 가?
자, 점프.
점프 있었잖아 이 사람아.
됐어, 끝났어, 끝났어.
그래서 얘 위로 두 칸 점프니까.
점프는 얘를 점프할 수 있어요?
너무 좋아. 예. 그래서 점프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장애물도 이걸로 뛰어넘어.
네.
아까 얘기했잖아.
그리고 오른쪽 왜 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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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 완벽할 수가 없으니까.
왼쪽도 할 필요가 없는데. 왠지를 봐. 여기까지 가서.
네. 자제할게요.
좀 봐준다.
저 일단
자기 선물 다 들어가는 거죠.
점프.
그죠? 그럼 네 칸을 갈 수 있는 거야. 점프 좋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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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은 이렇게 돼.
판을 패스할 수는 없는 거죠.
판을 안 하시면 돼요.
아, 안 해도 돼요.
그렇죠. 예.
자, 빨리 하세요.
하세요.
네.
점점 좀 분위기가 과열되고 좀 격해지는 것 같아서 다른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저번 주에 비하면은 과해진 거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저번 주가 픽이었는데.
아.
저는 네, 저 한 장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장 더.
그래, 그래.
한 장만.
직진. 직진.
끝내겠습니다.
끝났어? 직진, 직진, 왼쪽.
어, 끝.
네, 끝. 다음 게임으로 넘어갈까요?
잘하셨어요. 오케이.
예.
저는 왜 계속 직진 관련된 것만 자꾸 나와가지고 볼 수가 없네요.
잘하셨습니다. 직진만 나와.
그거 어딨죠? 요거 넣는 함. 아, 여기 있군요. 요거를 한 개씩 드리겠습니다. 요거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리로 가셔서 보드 게임이 아니라 이제 그냥 게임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쉬는 시간 없이 그냥 50분에 끝내버릴까요?
공. 네.
예, 그럼 오늘 쉬는 시간 없이 저기 뭐 강남의 테크빗에서 뭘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네. 아, 네.
이런 저런.
이게 듀얼 모드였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다른 모드입니다. X로 가서 어떻게 가겠다. 여기 보면 이 설명이 나와 있어요. 설명대로 여러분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코딩 게임, 그 보드 게임이 아니라 요